네, 본교교장 이성웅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어, 개교 백 주년 기념 행사를 모교 교정에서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은 어, 여러 동문들이 오랫동안 간직해온 아름다운 추- 추억과 뜨거운 우정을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성대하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회장님과 동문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의 백 년을 이어갈 미래의 주인공들을 위해 학교에서는 우수한 교육과정과 인성교육으로 명품 교육을, 교육을 위해 안강제일초등학교가 대한민국의 명품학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한마음 축제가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기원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곳 안강제일초등학교 이성훈.